안녕하세요. 우리는 우현입니다.
입니다.
저희 오늘 아놀동짐 신촌지점에서 저희가 우연히 만나가지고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휘요미, 우리 닉네임 휘쌤 희요미입니다.
데드리프트.
휘요미가 데드리프트 먼저 해보겠습니다.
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일 더하기 일은 휘요미.
아!
하나, 둘, 셋, 넷. 이 더하기 이는 휘요미.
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삼 더하기 삼도 휘요미. 자, 하나, 둘, 셋, 넷. 사 더하기 사도 휘요미.
아!
하나, 둘, 셋, 넷. 오 더하기 오도 휘요미.
아!
자, 오늘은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을 배워보셨습니다. 어떠세요?
아, 무겁네요.
네, 무겁습니다.
아.
자, 오늘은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을 했고 다음 주에 또 다시 새로운 운동 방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